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일 장 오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 삼으시느니라 하셨으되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료, 동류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하였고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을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어느 때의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느냐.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아멘. 오늘 본문 가운데 천사들이라는 단어가 참 여러 번 나옵니다. 당시 이 상황은 유대인들은 이 청, 천사 숭배 사상이 있었어요. 천사를 마치 가장 모든 피조물 중에서 가장 으뜸되는, 또 조금 지나치게 얘기하게 되면 마치 신처, 신처럼 천사들을 숭배했던 그러한 아, 상황이었던 때에 오늘 히브리서 어, 본문의 말씀은 천사들은 우리 성도들을, 하나님의 자녀들을 섬기라고 이 땅에 보낸 존재들이지 그들이 우상의 대, 아, 숭배의 대상이 아니라라는 그러한 말씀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천사보다 뛰어나신 아들 예수님.
천사보다 크신 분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어떤 천사에게도 너는 내 아들이라 하신 적이 없으며 예수는 천사보다 뛰어나신 하나님의 독생자이시며 창조주요 영원한 왕이시다라고 오늘 본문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오늘 히브리서를 쓴 저자는 초대교회의 유대인 성도들이 천사 숭배하던 상황을 배경으로 그것은 잘못된 것이고 예수의 탁월성과 오직 예수만이 구원자의, 구원자이신 그 유일성을 강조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의 본문의 내용입니다. 당시 유대 사람들은 <clears throat> 때로 천사가 전한 그러한 율법을 높이 여기며, 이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삼 절에 나오는 내용인데, 예수보다 천사의 메시지를 더 권위 있게 여기, 여기기까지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히브리서의 기자는 이렇게 선언합니다. 예수는 천사보다 비교할 수 없이 더 크신 분이다. 우리가 이거 꼭 기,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늘 전체적인 본문의 내용의 핵심입니다. 요약 중에 요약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수는 천사보다 비교할 수 없이 더 크신 분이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도요, 여러 가지 기적을 쫓아다니고 또 여기 좋다 그러면 거기 쫓아다니고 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기억하십시오. 예수는 이 세상에 보여지는 어떤 기적과 이적보다도 비교할 수 없이 더 크신 분이라는 것. 왜 예수께서 천사보다 위대하실까요? 오늘 본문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육 절 말씀 보게 되면 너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아들이라. 어떤, 어떤 천사에게도 아들이라는 호칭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예수는 하나님의 독생자이시며 천사는 그 아들을 섬기는 영이라는 것이죠. 섬기는 영입니다. 아들은 천사의 섬김을 받는 존재라는 것이죠. 완전히 다릅니다. 또한 육 절의 말씀 보게 되면 하나님의 모든 천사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천, 천사를 우리 사람들이 숭배하는 것이 아니고요. 천사가, 하나님의 모든 천사가 예수님을 예배할지어다, 경배할지어다. 그러니까 비교가 안 되는 거죠. 천사가 경배하고 예배하는 대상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천사가 예수께 경배한다는 것은 예수님이 곧 하나님 자신이심을 드러내는 강력한 선언이죠. 강력한 선언입니다. 또한 예수께서 천사보다 위대하신 이유는 팔 절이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가 영영하며, 여기 주의라는 이 주는 예수의 보좌가 영영하며, 신학 전체에서 가장 강력한 예수님의 신성을 증거하는 그 본문의 내용입니다. 성부 하나님이 성자 예수에게 하나님이라 부르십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왕권은 잠시 스치는 통치가 아니라 영원한 통치라는 것이죠. 이것을 누가 얘기합니까? 성부 하나님이 성자 예수에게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가 영영하며, 성부 하나님이 성자 예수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왜 예수께서 천사보다 위대하신가? 네 번째는 아들은, 예수는 창조주시라는 것이죠. 창조주. 십 절 말씀에 보면 주여 태초에 땅에 기초를 놓으셨으며, 천사는 피조물이고요. 예수는 우주를 창조하신 창조주라는 것이죠. 또한 왜 예수께서 천사보다 위대하신가? 다섯 번째는 천사는 섬기는 종이요 아들은 보좌에 앉으신 왕이라는 것입니다. 십사 절 말씀, 모든 천사는 섬기는 영이니라. 모든 천사는 섬기는 영이니라. 이렇게 더 어, 구체적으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천사를 이 땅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유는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성도들을, 자녀들을 섬기라고 이 땅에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사람들이 잘못 생각해서 그 천사를 숭배, 예배하고 있었던 당시의 상황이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것은 매우 잘못됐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눈은 어디에 고정되어 있습니까? 히브리서의 핵심, 핵심 권면은 보이는 것보다 더 크신 예수님을 바라보라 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천사, 기적, 표적, 능력 같은 보이는 것에 더 마음을 뺏깁니다. 파라과이의 많은 교회들이요, 그 병을 고치는 것, 그 이적, 그것을 따라다니는, 쫓아다니는 파라과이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 그 여러분 거기에 마음을 빼앗기면 안 됩니다. 성경은 천사는 예수님을 섬기는 존재다. 천사는 예수를 경배하는 존재다. 그러므로 천사는 예수님의 명령대로 움직이는 존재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의지해야 할 대상은 능력 자체가 아니라 능력을 다스리시는 능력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중심이 아닐 때 우리는 항상 천사 같은 것들에 흔들립니다. 보이는 것에, 신비로운 것에 흔들립니다. 쫓아다닙니다. 그 여러분, 우리의 시선이 기적이 아닌 기적의 주님, 천사적 도움보다 천사들의 왕 되신 예수님, 문제 해결보다 문제를 다스리시는 주님께 우리의 시선은 고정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여러분, 몇 가지만 우리 같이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나는 능력, 표적, 어떤 기적, 그렇게 눈에 보이는 것들을 쫓아다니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없는 것이 아니고요. 그분들은 우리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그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예수님의 왕 되심을 가장 절실하게 인정해야 할 영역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위급할 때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십니까? 우리는 위급할 때 세상 것을 찾아다니고요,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다닙니다. 매우 잘못됐다는 것이죠. 마치 천사 숭배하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그 여러분, 기도의 우선순위가 능력의 도구가 아니라 능력의 주님께 맞춰져 있는가를 우리 확인해야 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강하게 하셔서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할 수 있고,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할 수 있고, 희생할 수 없을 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우리는 희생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정말 능력의 주님이신 것입니다. 이 주님을 바라볼 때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이와 같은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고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고 희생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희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하십니다. 왕이신 주 예수님, 천사보다 더 위대하시고 창조주시며 영원한 보좌에 앉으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저희가 눈에 보이는 능력이나 표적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왕이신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다스리심을 믿고 주님께만 예배하는 믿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